예, 여기 강원도 깊은 골에 들어왔습니다. 우리 형님하고 같이 왔는데 이곳에서 좋은 심 캔 곳에 이렇게 또 자손들이 있습니다. 갑구. 야, 이거 사구 갑구. 또, 야, 자손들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근데 진짜 보이질 않아. 이야, 여기 3구. 3구 3개. 여기 딸때도 달았네요. 이야, 무럭무럭 자라기를. 이야, 환경이 이렇습니다. 아침 해가 뜨기 전입니다. 저 위에서 우리 형님이 종급삼 좋은 것들 많이 봤다고 합니다. 그 자손들입니다. 이야, 멋집니다. 감사합니다. 아직도 기다리고 있는 님이 있을지 한번 또 부지런히 다녀보겠습니다.